예, 이 시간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한 날 또 새로운 한 주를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합당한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고 또 이번 한 주간 주님 안에서 주님 주시는 모든 은혜를 믿음으로 받으며 날마다 우리를 도우시는 주님의 그 선하신 손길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주님 앞에 나와왔사오니 이 시간 우리의 마음 생각 붙들어 주시고 예수님의 그 이름을 힘입어 주님께 나아가오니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찬송가 구십 장, 찬송가 구십 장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구십 장입니다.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주 내 맘에 늘 계시고 나 주의 안에 있어 저 포도 비유 같으니 참 좋은 나의 친구. 내 친구 되신 예수님 날 구원하시려고 그 귀한 몸을 버리사 내 죄를 대속했네. 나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 내 진실하신 친구여 큰 은혜 내려주사 날 항상 보호하시고 내 방패 되옵소서. 그 풍성한 참사랑을 네 능히 끊을 소냐. 날 구원하신 예수는 참 좋은 나의 친구. 아멘. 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우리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에서 우리 오 장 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사 쪽 여호수아 사 장 십오 절에서 우리 오 장 일 절까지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요단에서 올라오라 하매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본 곳으로 도로 흘러 언덕에 넘쳤더라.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경계 길갈에 진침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음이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 같았나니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함께 읽습니다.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아멘. 네, 오늘 아, 이제 새벽부터 다시 이 여호수아서로 함께 말씀을 아, 나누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보는 이 여호수아 사 장 말씀은 이 요단강을 건너는 그 이스라엘 역사에서 중요한 이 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이 사건은 이제 이 여호수아 삼 장에서부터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제 이 요단강 이 건너는 것을 마치고 이제 이 그것을 기념하면서 이 열두 개의 돌을 세우는 바로 이 내용이 오늘 이제 본문이죠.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그리고 십구 절부터 이제 이십사 절까지 이제 말씀을 나누게 되는데, 여러분 십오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은 이 언약궤를 메었던 제사장들이 이제 요단강을 나오면서 이제 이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이 마무리되는 내용이고, 이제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이제 열두 개의 돌을 세우는 이제 내용이 이제 계속해서 전개되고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 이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온 이후에 이제 이 가나안 땅에 이제 진을 쳤다, 쳤다 이렇게 말씀을 하죠. 우리 함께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입니다. 첫째 달 십 일에 백성이 요단에서 올라와 여리고 동쪽 곁 길갈에 진침해. 아멘. 예. 아, 정말 짧은 구절이지만 그리고 이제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보, 어, 구절이지만 참 많은 예, 의미를 담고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왜냐하면 아, 출애굽 이후에 이 광야 사십 년의 이 시간이 이제 마무리되는 아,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아, 약속의 땅에서의 이제 새로운 삶의 시작을 보여주는 본문이 바로 이 십구 절에 담긴 의미인 것이죠. 아, 그러면서 오늘 또 이 십구 절 말씀 안에는 결국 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또 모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을 말씀하셨고 약속하셨고 그리고 그 땅으로 계속해서 인도해 가셨음을 저희들이 알 수 있죠. 그리고 바로 오늘 이 여호수아 때에 요단을 건너서 바로 하나님이 약속하셨던 그 땅, 바로 그 가나안 땅에 진을 침으로 이 가나안 땅에서의 삶이 시작됨을 저희들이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정말 짧은 구절이지만 참 큰 의미가 담긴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아, 낯선 땅에서의 뭔가 낯선 삶의 시작이었고, 뭐 요단을 건너는 큰 일을 행하면서 좀 분주하고 아, 정신없는 아, 어떤 평범한 일상이었겠지만 여러분 그 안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는 놀라운 어떤 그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동일을 한 것 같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여전히 성취되고 있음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러한 중요한 의미가 있는 이 본문에서 오늘 주님이 주시는 말씀은 무엇일까? 먼저 여러분 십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 이 요단강을 건너는 이 마지막 장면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어주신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배울 수 있음을 봅니다. 여러분 십육 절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명령은 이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로 하여금 요단을 올라오라는 말씀이었고, 십팔 절 말씀에 보면은 그들이 요단강에서 올라왔을 때 다시 요단강이 이제 흘러 넘치는 것을 보게 되죠. 우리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우리 십팔 절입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 가운데에서 나오며 그 발바닥으로 육지를 밟는 동시에 요단물이 본 곳으로 도로 흘러서 전과 같이 언덕에 넘쳤더라. 아멘. 예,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요단을 건넌 이후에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요단을 올라오라 하셨을 때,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다시 요단강이 흐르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임재, 또 하나님의 능력이, 능력을 상징하는 그 언약궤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 요단강이 이제 마무리됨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사건의 마지막이 이, 이렇다면 여러분 요단강을 건넜던 그 처음 시작도 여호와의 이 언약궤로부터 시작됨을 저희들이 잘 알, 알고 있습니다. 우리 여호수아 삼 장 말씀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여호수아 삼 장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삼 장 우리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번 교독하여 읽고 십칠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요단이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항상 언덕에 넘치더라. 궤를 맨 자들이 요단에 이르며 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물가에 잠기자.
일어나 한 곳에 쌓이고 아라바의 바다 염해로 흘러가는 물은 온전히 끊어짐에 백성이 여리고 앞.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은 요단 가운데 마른 땅에 굳게 섰고 그 모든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를 마칠 때까지 모든 이스라엘은 그 마른 땅으로 건너갔더라. 아멘. 예, 요단강을 건너는 이 첫 부분을 잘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십오 절 말씀에 여호와의 그 언약궤가, 그러니까 요단강에 들어서자, 그러니까 제사장의 발이 요단 그 강가에 잠기자 여러분 십육 절 말씀에 물이 그쳤다, 그리고 물이 한 곳에 쌓였고 물이 끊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기를 시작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여러분 십칠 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의 언약궤가 백성이 요단을 건너기까지 그 요단 가운데에서 마른 땅에 굳게 서 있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는 것이죠. 바로 여러분 이렇게 요단강을 건너는 시작과 끝이 여호와의 언약궤로부터 시작되었고 또 여호와의 언약궤로부터 마무리됨을 저희들이 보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요단강의 그 처음과 끝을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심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동일하게 바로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죠. 처음과 나중이 되시는 분, 또 시작과 마침이 되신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말씀에 보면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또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서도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아멘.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역사적인 그 삶 가운데에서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어 주셨던 것처럼 여러분 동일하게 오늘 우리 삶의 처음, 우리 삶의 시작, 또 우리, 우리 삶의 마지막 그 끝이 되신다라는 것을 오늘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이시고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팔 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신다 이렇게 말씀을 하지요. 예, 처음과 마지막이 되신다라는 것은 예, 우리 삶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면서 우리 삶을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키신다라는 예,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인 줄 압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삶의 처음과 마지막이 되시는 주님을 믿고 확신하시면서 여러분 오늘을 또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요단을 건넌 이후에 여러분 그것을 기념하여서 열두 개의 돌을 세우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십 절을 보시면은 이제 여호수아가 요단에서 가져온 그 열두 개의 돌을 길갈에 세우게 됩니다. 이 열두 개의 돌을 세운 이유는 명확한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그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 그 일을 전하고 가르치기 위함이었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이 후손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르게 교육하기 위함이었음을 저희들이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알게 되죠. 우리 한 번 더 우리 이십일 절부터 오늘 본문 사 장 이십일 절부터 우리 다시 한번 이십사 절까지 다시 한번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후일에 너희의 자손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묻기를 이 돌들은 무슨 뜻이니이까 하거든 건넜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신 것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앞에 홍해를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심과 같았나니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손이 강하게 하신 것을 알게 하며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항상 경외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라. 아멘. 예, 이십일 절, 이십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에 이스라엘 후손들이 이 돌들의 의미를 물어올 때 바로 이 돌의, 돌이 상징하는 것은 요단을 건너게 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다라고 가르치고 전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왜냐하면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에 밝히고 있듯이 하나님의 손의 그 강함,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신앙을 가지게 하기 위함이었음을 오늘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 그 온전한 참된 신앙은 결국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기억하고 그리고 그 일을 전하고 가르칠 때 생겨나는 것임을 오늘 저희들이 또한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확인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오늘 우리의 삶에 적용한다면, 그리고 동일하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이 하신 그 일을 기억하고 그 일을 함께 나누고 전하고 찬양하면서 바로 우리의 후손들에게 그 일을 가르치는 거겠죠. 이것을 우리는 예배 그리고 교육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이 하신 그 일들을 가르칠 때 여러분, 오늘 우리의 자녀들이 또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신앙으로 나아갈 줄 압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교회의 사람들이 줄고 있다, 또 다음 세대들이 없다라고 말을 하지만 어떤 면에서는 반대로 예배다운 예배가 사라졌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가르치고 교육하는 것이 사라졌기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가 또 우리 모든 가정이 또 우리 개개인의 삶에 다시 한번 예배가 예배로서 회복되고 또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가르치고 교육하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일들이 끊임없이 더욱더 힘있게 일어나야 될 줄 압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이 하나님의 그 살아계심을 우리가 다시 한번 경험하고 또 배우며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신앙으로 우리를 바르게 세워갈 줄 압니다.
여러분 함께 예배하고 또 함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가는 그 일에 더욱더 힘을 내고 더욱더 우리의 삶을 내어드리는 복된 삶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또 이 여호수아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그 약속이 반드시 우리 삶 가운데 성취됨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 삶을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계획하심이 있음을 믿고 확신하면서 오늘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처음과 나중, 시작과 마침이 되시는 우리 주님을 기억하면서 주님, 오늘을 더욱더 주님 앞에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하나님의 그 강한 손을 의지하고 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으로 나아가야 될 줄 압니다. 함께 예배하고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우고 배우는 그 일에 더욱더 힘을 다함으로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온전한 신앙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우리 주님께 올려드리옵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함께 또 말씀 기억하면서 기도하시고, 오늘 우리 주보, 우리 사 페이지에 있는 우리 공동 기도 제목 함께 보면서 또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이십오 년도를 우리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잘 마무리하게 하시고, 또 우리 이십육 년도를 잘 준비하는 우리 이십오 년도 후반기 되도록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아, 특별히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우리 이십육 년 우리 목회 사역을 위해서 한 주간 기도원에 들어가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면서 우리 이십육 년도 사역을 잘 준비하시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번, 삼 번 우리 다음 세대의 또 우리 학생들과 또 우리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특별히 사 번에 지금 많이 수술 이후에도 회복 중에 계신 성도님들, 또 수술을 앞둔 성도님들, 또 많은 분들 계십니다. 함께 우리 또 이름을 보시면서 함께 우리 교회에 계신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도 함께 또 간절히 기도하는 이 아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말씀을 또 붙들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교회, 교회와 또 우리 개인의 모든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 주님 아버지 모든 총재